일죽 아이씨 어제 그 한 뭐 삼 센티미터 정도 쓰시던데요. 잘 써시던데 고기 두껍게
약 일 킬로미터 앞 일죽 쉼터가 있습니다.
잘 써서요. 잘 잘도 썰고 고기 뭐 이렇게 방향 방향 뭐 이렇게 뭐 결 막 이런 거 찾지 말고 그냥 고양 고기 이쁘게 썰면 된다고 그랬어요. 그거 잘 써시더라고요. 딱, 딱 어제 보니까.
약 오백 미터 앞 일죽 쉼터가 있습니다.
어제 근데 스스로 구니까 수창이 나서 그런가 어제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먹었거든요. 근데 먹은 것 같지가 않더라고. 예, 그러니까 맛있게 먹. 예, 다 그래요. 다 똑같은 얘기야. 어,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막 이렇게 하면서 어제 반 쪼가리 먹거든요. 한 일 점, 아, 일 점 오 킬로그램 넘구나. 이 킬로그램 되겠다. 반 쪼가리 먹었어. 안지성 친구분 그분 아니 그걸 싹 먹어갖고 새로 걷잖아 또. 새로 한, 한 육백 그램 먹었나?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한 어제 한 이 킬로그램 건 거 같네요. 이 킬로그램. 반, 반 쪼가리 적었으니까 반 쪼가리 어제. 야, 그 양반이 한, 한 근 먹고 <laughs> 싹, 싹 커먹었지. 혼자 싹. 응? 아이. 그러니까 한 삼 센티미터로 자르면 그냥 얼추 삼백 그램, 아니 뭐 삼백 그램 꼭 삼백 그램 아니어도요. 한 덩어리가 한 삼백 그램 나오더라고요. 두툼하게 한 삼 센티미터 썰으니까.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그 두 덩어리를 싹 먹은 거지, 그 양반이. 와서, 어, 저기, 어, 삼백 그램 일 인분. 예, 예. 그냥 뭐 세 명이 오면 구백 그램, 네 명이 오면 일 점 이 킬로그램. 어. 무조건 이제 네 명이 오면 일 점 이 킬로그램. 어. 아주 뭐 본인이 잘 하시더만요. 잘. 어제 딱 보니까 고기를 구워서 딱 하니까요. 에... 네. 아니 그거 아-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, 거기. 그 어, 어제 예, 그래서 그러니까 알아서 좀 구, 구하셔야 할 것 같은데 대전에서 제가 제가 어디 뭐 구할 데 있으면 알려주시고. 그래서 제가 아까 카톡방에 올려놓은 거잖아요. 예, 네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예, 그냥 그 한 십 킬로그램짜리 두 번 구운 거나 아니면 그냥 한 번 구운 것도 괜찮아요. 그냥 라오스 거 그냥 비장탄 달라고 하면 돼요.
약 오백 미터 앞에서 음성 휴게소입니다.
십 킬로그램짜리 양 많은 거. 가격은 한 이, 예, 예.
앞뒤 주유소가 있습니다. 다음 휴게소는 삼십일 킬로미터 인천 휴게소입니다.
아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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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주문해서 그냥 갖다 달라고 하면 되죠. 열 박스면은 돼. 갖다, 달- 갖다 줄 거예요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동시 과속 단속 오백 미터 앞
예? 아니 그러니까요. 야 아무 그 저기 대전에 있으면 전화해서 좀 갖다 달라고 하면 대전은 다 갖다 줄 거잖아요, 그죠? 아, 아, 예, 예. 이게 제가 천안서 어제 갖다 주라 했는데 그분이 안 한, 안, 안 한다고 그랬다면서요.